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계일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코인은 IQ인데요. 와, 일단 보시면 최근에 IQ가 미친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22년 이 구간에 매물대를 한 번은 저항 맞고 뚫어줄 줄 알았더니 그냥 하루 만에 뚫어버린 다음에 심지어 21년 매물대 상단까지도 뚫고 올라갔다가 좀 다시 내려온 상황인데, 기존 보유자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영상 찾아보고 계신 걸 잘 알고 있어요. 저는 비싼 돈을 내고 해외 인사이트 및 다양한 최신 정보를 통해서 어디서 사고 팔아야 하는지 투자 전략을 보내드리기도 하니까 반드시 참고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결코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에 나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IQ 한번 보시면 22년도 과대낙폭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받아주던 라인이 깨지고 나서 그 이후로 오랜 시간 박스권을 그리다가 최근에 상승 흐름 제대로 타고 있는데, 물론 IQ가 시가총액이 그리 높진 않지만 이렇게 매물이 많이 쌓이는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면 대찬 상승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첫 번째 조정에서 박스권 상단 라인에서 지지받아주길래 타점 잡아드렸었어요. 목표가는 뭐 17원 정도 잡으시고 분할 매도하면서 조정 지지받을 때 2차 목표가 24원에서 5원 잡고 재공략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니 이건 뭐 손쓸 새도 없이 한 번에 22년 저항 때 뚫고 올라가 버리니까 왜 팔라 그랬냐, IQ 졸라 올라간다고 욕심 많은 형님들이 좀 문자로 막 성도 내시고 그러셨는데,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적은 수익이라도 물려있거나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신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에 감정 쏟지 마시고 기분 좋게 다른 종목 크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이 IQ가 시총이 한 4천억 원 정도 될 텐데 몸집이 그리 무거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불장에 이렇게 상승해버리면 매물대는 그냥 집어삼켜버리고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그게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리스크도 많다는 건데, 지금 같은 영역에서 계속 매물대 저항 없이 하루 이틀 만에 뚫어주고 그래 보여서 조금 신규로 진입하기엔 부담이 좀 큰 자리로 보이고, 조정이 나와서 어떤 매물대에 지지를 받아줄지도 지금 상황으로선 잘 모르겠긴 해요. 조정은 근데 반드시 나오니까 아마 17원대까지는 내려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대응하시고, 따라서 기존 보유자분들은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에 맞춰서 분할 매도 잘 진행하신 후에 재공략 타점이 나오면 그때 보고 있다가 알려드릴 테니까 추가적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든 투자는 이런 급등 따라서 들어갔다가 물린 다음에 언젠간 올라간다는 생각만으로 기다리게 되면 많이 정신적으로 힘들어지니까 우리는 조정이 나오고 지지해줄 때 타점이 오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1, 2%라도 먹겠다고 이런 급등 종목에서 단타나 scalping 하다가 손절 라인 잡기도 전에 순식간에 물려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더욱 주의하시고, 단타 하실 거면 다른 종목 지금 엄청 많잖아요. 솔직히 지금 같은 장에서는 수익 계속 내야 되니까 부디 물려버리는 그런 불상사는 안 생기시길 바라며, IQ의 차트만 본다고 해서 이게 대응이 쉽진 않으니까 한번 계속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IQ는 우선 에브리피디아라는 오픈형 백과사전 플랫폼의 기본 토큰으로, 에브리피디아는 누구나 자유롭게 편집 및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백과사전이에요. 이건 위키백과랑 좀 유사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이 안에서 IQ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된다고 해요.
IQ는 AI와 메타, 게임 관련 코인인데 현재 AI 대장은 누가 뭐래도 챗GPT를 만든 샘 알트만의 월드코인인 것 같은데요. 최근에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했다가 조정받아줬는데 이 시기에 맞춰서 모든 AI 메타 코인들이 조정을 받았었어요. 그랬다가 IQ 포함해서 더그래프라든지 여타 AI 관련 코인들이 다시 상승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특이사항이 있는 뉴스나 호재 이슈 같은 건 딱히 없어 보였어요. 다만 저번에 언급했었던 IQ 코드라는 것에 대해 새로운 언급이 있긴 했었는데 저는 의도가 잘은 모르겠지만 무언가 잠재하고 있는 이 내용이 좀 호재로서 적용되지 않았나 싶긴 해요. IQ 코드라는 게 출시되면 누구나 코딩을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걸 재차 언급함으로써 파급력이 높고 업계를 뒤흔들 정도라고 한다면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다만 그건 아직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편향된 생각으로만 접근하시지 마시고 유연하게 가격 라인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은 이 IQ 코인이 오늘도 열심히 올라가긴 했지만 이런 상승 욕심나서 내동매매하면서 쫓아다니다가는 결국 불나방처럼 수익 못 내고 멘탈적으로 심리적으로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기존 홀더분들도 혹여나 길게 끌 생각 아니라면 물리지 않게끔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을 좀 잘 참고하셔서 따로 내어드리는 타점에 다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해외 인사이트에서 코인별로 다음 주 내용에 대한 정보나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종합해서 IQ의 투자 전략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5배 이상 급등 나올 코인에 관한 추가 정보도 알고 있는 게 있는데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정보 확인하시고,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IQ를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드릴 거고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청계일 2024년 대응 전략집 최신판인데요. 이건 제가 정말 몇 달 동안 정성과 시간을 엄청 들여서 남녀노소 누구나 알기 쉽게 정리해둔 전략집이에요. 여기에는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에 대한 대응 가격 라인이 담겨져 있고 해외 인사이트에서 코인별로 다음 주 내용에 대한 정보나 돈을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종합해서 다음 주에 나올 큰 호재 이슈를 매일 확인하면서 각 종목마다 새로 나오는 정보를 추가하면서 최신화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께 드릴 거예요. 해당 코인의 신규 매수 구간이나 물렸을 때의 물타기 구간, 매도 시점 및 목표가, 어떤 악재나 대응하기 힘든 세력의 시나리오까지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대놓고 얼마 얼마라는 가격들을 적어놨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셔서 확인 후 판단해보시면 되겠고, 코인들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도 하니까 저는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커 보이는 투자는 절대 권하지 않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것들은 내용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최악의 상황에 대한 그런 손절가도 모두 적어두었기 때문에 이것만 받아보셔도 매매에 있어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거기다 지금 며칠간만 선착순 한정으로 검색기 다운로드 링크도 하나 열어놨으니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건 다른 유명한 유튜버들도 많이 쓰고 있는 거고 업비트 원화마켓에 있는 종목명만 치면 모든 검색 엔진에 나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차트를 분석해주는 AI 지표라서 함께 보시면 정말 유용하고 안심되실 거예요. 사실 그냥 이거 하나로도 이렇게 매수 신호라 떠주면 매수하고 매도 신호 떠주면 매도하면서 이렇게 간단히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변동성 심한 코인 시장에서 유연한 타점은 인간만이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의 철저한 분석과 가격대 라인을 먼저 보시고 이 해당 검색기에 쳐서 매수 매도 신호를 좀 비교해 보시면 더욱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위에 010-7977-5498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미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제 대응 전략에는 모든 시나리오가 다 들어있어서 검색기보단 상황마다 대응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근데 대응 전략집 관련해서 막 뻥치지 마라, 어떻게 업비트 모든 종목을 다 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간략히 보여드리면 거의 300페이지 가까이 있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정성 들여 투자해서 업비트 원화마켓의 모든 코인을 정리해두었고, 복잡해 보여도 이게 원하는 코인 종목명을 찾기 쉽게 방법도 앞에 써두었으니 바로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이 자료집 하단에 있는 이 4개의 템플릿에는 변동성 심한 코인들을 빠르게 대응 못하시는 바쁜 분들을 위해서 딱 한 가지 종목을 엄선해서 넣어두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많은 코인 종목 중에 중장기적으로 정말 안전하게 거대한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런 단 한 가지의 히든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 및 시나리오까지 모두 넣어두었으니 이도 꼭 같이 확인하셔서 이건 안전빵으로 전략에 맞춰 담아가시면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걸 보내드린다고 해서 돈을 요구하거나 받거나 그런 거 일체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수익 잘 내고 있으니 채널 성장을 위해 좀 구독과 좋아요 같은 것만 꼭 해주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7977-5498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 보내주신 당일에 집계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받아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만 확인하시고 절대 다른 곳에 유포는 하지 말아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조용히 수익 엄청 챙기셔서 가족, 친구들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고자 투자 전략집을 정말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면 그냥 문자 띡 하나 보내놓고 받아가시지 마시고 저랑 소통도 좀 하시면서 물린 것도 빠르게 탈출하고 추후에 다른 종목도 스스로 발굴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와 소통도 좀 잘 하시면서 제가 만든 카톡 단톡방에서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러는 분들인데, 뭐 돈 받고 입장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저도 재능 기부할 겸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한다든지 대응전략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질문받거나 최신화된 거 새로 보내드리기도 하는 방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 문의도 편하게 주셔도 되고요. 사람들이 정보 공유하는 거 막 읽고 있다 보면 다들 너무 빠삭하시고 그래서 저도 배울 점이 은근 많더라고요. 뭐 그리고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 덕분에 제가 여기서 별명이 청계이가 됐거든요. 아무튼 이러면서 좀 저를 놀리시기도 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편하고 자유롭게 소통하니까 카톡방도 들어오시는 거 희망하시는 분들은 따로 또 말씀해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단 소통방 같은 경우는 광고업자 같은 사람은 좀 걸러야 돼서 인원을 많이 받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문자로 먼저 소통하시다가 상담 같은 거 필요하시면 그때 소통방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들어오셔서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 저와 같이 수익을 좀 꾸준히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제가 여러 곳에서 모은 이런 귀한 정보를 열심히 알려드리더라도 인간의 욕심 때문인지 실제로 이렇게 따라해서 수익 내는 사람은 진짜 매우 적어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전략대로 좀 잘 따라오셔서 반드시 큰 수익 내는 그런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